안녕하세요, 여생입니다. 여러분들은 겁이 많으신가요? 저는 세상에 겁이 없는 편입니다. 무식하면 용감하다는 말이 있듯이 아직도 세상을 잘 몰라서 겁이 없는 것일 수도 있고, 영화 올드보이의 대사처럼 상상력이 없어서 겁이 없는 것일 수도 있죠. 제가 살면서 겁이 없어서 좋았던 점을 몇 가지 이야기해 볼게요. 무엇보다 운동을 배울 때는 겁이 없는 것이 좋아요. 저는 열 살 때 처음 두발 자전거를 배웠는데 당시 아스팔트만 깔린 여의도 공원에서 빌린 자전거 뒷꽁무니를 잡고 한참을 같이 달려주시던 아빠가 아직도 생각이 나네요. 처음에는 무섭고 어떻게 타야 되는지 감도 잡히지 않지만 삼 초, 오 초 정도만 혼자 발을 구르면 혼자서 금방 중심을 잡을 수가 있죠. 커브를 만나게 되면 핸들을 돌려야 하는데 여기서 또 한 번의 고비입니다. 처음엔 핸들을 천천히 꺾으며 커브를 틀지만 시간이 지나면 누가 알려주지도 않았는데 몸을 기울여서 조향을 하게 됩니다. 넘어지기 직전까지 몸을 기울이고 빠르게 커브를 타는 내 모습에 취해 일부러 동네 아주머니들과 담소를 나누고 계시는 어머니 옆을 자랑스럽게 지나간 적도 있네요. 그렇게 까불면서 자전거를 타다 넘어져서 새긴 흉터를 보면 지금도 문득 그때가 떠올라 미소를 짓습니다. 자전거를 탈 줄 안다는 것은 참 쓸모 있어요. 공유 자전거를 저렴하게 빌려 운동도 할 수 있고 기분 전환도 할 수 있으니 좋은 거죠. 수영으로 종목을 바꿔볼게요. 흔히 말하는 맥주병 친구를 본 적이 있는데 아무리 수영을 알려줘도 발이 바닥에서 떨어지고 얼굴이 물에 잠기면 무서워서 다시 발을 디디려고 하죠. 그러면 절대 수영을 배울 수 없습니다. 페달을 밟지 않으면 넘어지는 자전거와 같이 수영은 바닥을 딛는 것이 아닌 물에 떠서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 몸을 움직여야 하는 거죠. 스노우보드는 초보를 벗어나기 위해 S자 턴을 할 줄 알아야 하는데 그러려면 슬로프 방향대로 직선으로 내려가는 과정을 버텨야 해요. 그걸 이기지 못하면 흔히 말하는 낙엽만 타는 거죠. 겁없이 보드를 타다 골절상도 입었지만 운동을 배울 때는 확실히 겁이 없는 게 유리합니다. 운동처럼 저는 세상에 겁 없이 뛰어들었어요. 어린 시절부터 세상을 만만하게 본 거죠. 현금 인출기 버튼을 누르고 싶다고 떼를 써 엄마가 시키는 대로 버튼을 눌렀는데 몇 번 만에 현금이 차라락 하고 나오니 돈 버는 게 쉬운 줄 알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인지 앞날 걱정 없이 공부를 열심히 하지 않아서 성적은 좋지 못했어요. 취업을 빨리 해서 돈을 벌기 시작했지만 그야말로 고생길이었습니다. 성실과 열정이 통하는 나이였기 때문에 그나마 사람 구실을 한 게 아닐까 싶네요. 주변을 보면 공부를 오래 하는 친구들의 소식을 듣습니다. 공무원 공부를 오래 하는 친구도 있고 대학교에 만족하지 않고 대학원까지 다니는 사람도 만나보았죠. 각자의 삶을 존중합니다. 저는 지금 공부가 중요하다는 당연한 이야기를 하려는 게 아닙니다. 다시 태어난다면 저는 더 무모하게 겁 없이 일찍 세상에 달려들고 싶네요. 학교와 교과서보다 세상에게 배우는 게 전 더 재밌었습니다. 따끔한 맛을 좋아하는 변태인가 봐요. 배는 정박해 있는 것이 가장 안전하지만 그것이 배가 존재하는 이유가 아니죠. 스노우보드를 독학하며 뼈가 부러지고서야 최상급 슬로프에 올랐습니다. 많은 치욕의 흑역사가 있지만 같은 흑역사는 만들지 않고 있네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세상에 부딪히는지 궁금합니다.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